영업의 세계에서는 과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에 꼴등이었다 해도 지금 1등이면 내가 1등입니다. 힘이 있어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영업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힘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은 성공하는 영업인들의 4가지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의 힘입니다. 영업인은 절대 긍정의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요즘 영업 후배들을 만나면은 이구동성으로 영업 환경이 너무 많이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마음 충분히 압니다. 그렇지만 영업 환경은 언제 어느 시대에나 항상 어려웠습니다. IMF 때도 어려웠고 금융위기 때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성공자들은 언제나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았습니다. 반면에 실패자들은 항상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것이 기회였다는 것을 깨닫고 후회를 합니다. 성공자가 되기 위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현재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찬스냐 핀치냐는 결국 현재를 받아들이는 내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변화의 힘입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하는 만큼 고객도 변하고 시장도 변합니다. 예전에는 강자가 약자를 지배했지만 요즘에는 빠른 자가 느린 자를 지배합니다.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변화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변화를 읽고 영업 자료도 화법도 영업 방식도 한 박자 빨리 현재에 맞게 변화를 시켜야 합니다. 세 번째는 몰입의 힘입니다. 목욕탕에 들어가면은 빨가벗으라. 제가 항상 후배들에게 강조하는 말입니다. 답다라는 말이 이런 겁니다. 영업을 직업으로 선택했다면 영업인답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영업은 몰입해야 성공할 수 있는 일입니다. 선택하기 전에 충분히 신중하고 일단 선택했다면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오늘의 힘입니다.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실패자가 과거를 탓할 때 성공자는 오늘을 잡습니다. 누구나 왕년에 한때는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영업의 세계에서는 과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에 꼴등이었다 해도 지금 1등이면 내가 1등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록 실적이 꼴등이라 해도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단 내일은 1등이 되기 위해서 오늘을 1등으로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성공은 피와 땀과 눈물의 결정체입니다. 피의 용기와 땀의 노력과 눈물의 정성으로 꼭 이기는 삶을 살아봅시다. 우리 모두 이기기 위해서 먼저 힘을 기릅시다.